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유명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충격적인 소식과 그의 어마어마한 재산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김호중이 음주운전 뺑소니 등의 혐의로 구속된 후 그는 초호화 변호인단을 구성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이런 변호인단을 구성할 수 있었는지 그의 재산 규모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김호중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그의 재산과 수익은 다양한 출처에서 발생합니다. 김호중의 주요 수익원은 행사 수입, 광고 수익, 콘서트 수익, 음원 수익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김호중의 행사 수입은 1회 약 4억만 원으로 그는 공연에서 34곡 정도를 부르며 이 금액을 받습니다. 긴 공연일 경우 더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고 수익도 상당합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로 김호중은 10편 이상의 광고를 찍었고 광고당 평균 2억 원을 받습니다. 현재까지 광고 수익은 총 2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콘서트 수익 역시 막대합니다. 김호중의 콘서트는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큰 수익을 창출합니다. 3개월간의 콘서트 수익은 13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콘서트는 성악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무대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원 수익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김호중은 음원 차트 20위 안에 한 달간 머물면 약 1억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의 여러 곡이 지속적으로 높은 순위를 유지하며 음원 수익도 최소 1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김호중은 막대한 재산을 축적할 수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그는 초호화 변호인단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김호중의 변호인단은 그의 음주운전 뺑소니 사건과 관련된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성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변호인단의 구성 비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김호중의 재산 규모를 감안하면 상당한 비용이 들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치소 측은 김호중이 뉴스로 많이 알려진 인물이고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범으로 분류되었기 때문에 재소자들 사이에서 괴롭힘이나 급격한 심리적 변화로 인한 자해, 우려 등 여러 변수를 고려해 독방을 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며칠간 지켜본 뒤 잘 적응할 경우 다른 혼거실로 이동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지만 현재로서는 독방에 머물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호중이 쓰는 독방은 약 1.5평 크기로 칸막이, 수세식 변기, 세면대, 이불, TV 등 기본적인 시설이 갖춰져 있으며 사고 등을 우려해 관찰용 CCTV가 설치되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김호중이 있는 독방은 과거 정준영, 조주빈 등 유명인들이 머물렀던 곳과 같은 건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호중의 팬덤 아리스는 김호중의 선처를 호소하며 100억 원 기부를 주장했지만 실제 기부액의 75억 원어치는 그의 앨범 형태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밝혀져 논란이 되었습니다. 팬카페에 따르면 2020년 4월부터 2023년 12월까지 약 4년간 기부된 총액은 97억 1260만 원이며 이 중 75억 원이 김호중의 정규 2집 앨범 파노라마 52만 8,430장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현금 기부액은 튀르키예 지진 복구 지원 유니세프 성금 2억 2,500만 원, 수재민 돕기 희망브리지 성금 3억 5,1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앨범 사서 밀어내기 한 거 아니냐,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기부라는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지난달 26일 KBS 시청자 청원 게시판에는 김호중 가수 퇴출에 관한 반박 내용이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김호중의 잘못을 두둔하지 않지만 그의 선한 영향력을 고려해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이 청원은 현재 1000명 이상의 동의를 얻어 KBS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김호중은 음주운전 뺑소니 혐의로 구속되어 조사 중이며 KBS는 그의 방송 출연을 한시적으로 정지시켰습니다. 1심 법원 판결에 따라 규제 수위가 조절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김호중의 충격적인 사건과 그의 막대한 재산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김호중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끝까지 주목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